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눌 말씀은 진리 안에 있는 렘넌트입니다. 어, 진리가 뭘까요? 진리 뜻이 뭘까요? 진리는 사전적인 의미로 말하면은 참된 이치요 도리입니다. 그러면 또 도리는 무엇일까요? 도리는 사람이 어떤 입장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것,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가 있어요. 렘넌트 시절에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가 있고, 교회 안에서 마땅히 내가 행해야 할 도리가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도리라고 해요. 어, 저와 여러분은 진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진리 안에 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구원으로. 여호와의 구원 안에 있는 우리는 행복한 자예요. 이게 진리예요. 여호와의 구원으로 참된 행복을 얻는 것이 참된 진리예요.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그렇죠?
아멘.
구원받지 않으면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행복한 자예요.
아멘.
그 진리 속에 있는 자들이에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나에게 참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아멘.
사람의 말이 진리가 아니에요. 어떤 행동이 진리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진리는요, 우리도 다 좋아하죠. 돈이에요, 돈. 사람이, 사랑이고 인간관계이고 명예가 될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진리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진리는 개념 자체가 달라요.
저와 여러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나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땠다고요? 참 좋았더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니까 심히 좋았다 그랬어요. 하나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신 것을 심히 좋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나는 귀중한 자라 말이에요. 소중한 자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가장 귀중한 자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친구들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귀중한 렘넌트예요.
아멘.
가장 소중한 렘넌트예요. 내가 공부를 못한다 해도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그렇다고 공부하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가장 귀중하고 가장 소중한 여러분이에요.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내가 어떻게 됐죠? 이 참 진리를 놓쳤어요. 참된 진리를 놓쳐버렸어요. 참된 진리를 놓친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모든 것이 잃어버리게 되고 모든 것을 다 버리, 떠나버리게 되었어요. 쉽게 말해서 내가 열, 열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약속 하나 잘못 지켜서 그 열 개가 다 빼앗긴 거예요. 한 개가 뺏긴 게 아니고 열 개 모두가 다 뺏긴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약속이란 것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약속. 친구들과의 약속, 선생님과의 약속, 부모님과의 약속. 약속이란 것은 중요한 것이에요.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은 많은 제재가 강하게 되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약속은 사회적으로 말하면은 법이에요, 법. 우리가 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심하게 되면 감옥에 갈 수도 있죠. 많은 제재가 이루어져요. 하나님과 우리와 약속을 놓쳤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다시 이 약속을 회복할 수 있는 언약을 주셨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이 언약, 하나님이 이 언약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멸망과 고통과 저주, 재앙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것을 회복할 수 있는 언약을 다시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 언약 안에서 우리는 다시 진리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이 진리를 회복하는 길이 뭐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뭐라 나와 있어요? 아는 친구 있어요?
길, 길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길되고 진리되고 생명된다 하셨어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죠? 죄 때문에, 약속을 놓쳐서. 이 약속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내 대신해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나를 대신해서 주님이 내 죄값을 담당하신 거예요. 내가 잘못했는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이에요. 내가 잘못해서 내가 벌 받아야 되는데 내가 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 대신해서 고통 가운데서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하신 거예요. 누가 우리를 하나님 믿지 못하도록, 하나님 떠나도록 만들었어요? 마귀, 사단, 귀신이라고도 하죠. 이 죄 문제를 예수님이 오셔서 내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끝난 거예요. 죄 문제가 완전히 끝났단 말이에요. 그분을 내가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응답이 회복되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이해돼요?
아멘.
구원의 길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아름답고, 아름답고 가치 있는 존재인데 사단이 시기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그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저주받고 고통받고 살아야 나를 위해서 주님이 다시 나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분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 이것이 참된 진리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 진리 안에 있는 것이에요.
아멘.
누가 뭐래도 이것이 참된 진리예요. 나중에 여러분 기회가 되면요, 해외 한번 나가보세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살기 좋은 나라인지. 뭐 때문에? 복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때문에 정말로 살기 좋도록 만드셨어요. 조금만 세계사 공부해봐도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 전쟁이 일어난 지 몇 년 됐어요, 지금? 약 칠십 년 정도 됐죠? 예. 칠십 년 만에 완전 폐허에서 이렇게 성장한 나라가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무엇 때문에? 복음 때문에.
아멘.
복음 때문에 하신 거예요. 뉴스 보면요, 저 인도라든지 불교 국가, 힌두권 국가, 이런 국가들 보면요, 비참해요. 복음이 없는 나라들이, 비참한 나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요, 이상한 아이들이 태어나고요, 재앙 가운데 빠져 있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함께하는 이 축복을 놓쳤기 때문에 그런 재앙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언약을 회복하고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한다면은 이 재앙이, 이 저주가 나를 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사단이 나를 갖고 놀 수가 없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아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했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우리 선물 좋아하잖아요. 기업이 선물 엄청 좋아할 거예요. 맞죠? 선물 준다면 싫어할 친구 아무도 없어요. 이 구원의 선물을 하나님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거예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실을 믿고 내 마음속에 영접하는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선물을 하나님 나에게 주신 거예요. 렘넌트 때에 한 번쯤은 다 갈등하게 돼 있어요. 내가 왜 교회 가지? 내가 왜 예수 믿어야 되지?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은 나는 하나님 자녀가 맞는가? 나는 구원받은 게 맞는가? 아 진짜 나 하나님 자녀라는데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안 믿어지는데. 나는 왜 이렇지 그런데? 갈등할 수 있어요. 고민할 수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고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러셨고 우리 원로 목사님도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다 그럴 수 있어요. 저 뒤에 계신 선생님들도 그럴 수 있어요. 당연한 것이에요. 지극히 정상이에요. 내가 하나님 자녀가 맞는가? 고민한다면은 하나님 자녀가 맞아요. 왜냐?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불신자 친구들 그런 고민할까요? 고민할 가치가 없어요. 절대 고민 안 해요. 왜냐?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아닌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가지고 기도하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많은 것을 인도해 가신다. 자, 우리 소원이 있죠. 다 소원이 있어요. 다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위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하기 싫은데 엄마가 아빠가 학교 가면 얻어맞을 수도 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것도 있죠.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나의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내가 가야 되는 길을 기도하면서 가는 거예요. 많은 소원이 있지만 영적으로 봅시다. 마귀의 소원이 있어요. 사단의 소원이 있어요. 뭘까요? 사단의 소원은 뭘까요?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내가 불신자예요. 사단의 소원이 뭘까요? 제일 처음 교회 가라, 가지 마라. 교회 가랄까요, 가지 말랄까요, 사단이? 가지 말라겠죠. 좋다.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친구 따라 교회까지 갔다. 그러면은 뭐 듣지 마라? 복음 듣지 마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 듣지 마라. 그냥 교회만 다녀라. 그냥 교회만 나가라. 그냥 교회 가서 간식 먹고 친구들하고 놀고 그냥 와라. 하지만 내가 복음을 들었어요. 이 복음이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은 사단이 또 어떻게 하겠죠? 예배 시간에 뭘 못 받지 말라고? 은혜 받지 마라. 전도사님이나 말, 선생님이나 목사님이나 말씀하는 그 내용 듣지 마라. 듣고 깨닫지 마라. 그냥 가서 보고만 알아라. 너만 알아. 너만 알아. 말씀 들어도 너만 알아. 은혜 받지 마. 그러면은 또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말씀을 계속 들려주니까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뭘 하죠? 내가 뭐 할까요? 내 안에 있는 은혜를 친구들에게 말하는 것이 전도예요. 내가 받은 응답을 친구들에게 말하는 것이 전도예요. 그 사람이 증인되는 사람이에요. 전도하지 마라. 제일 싫어하겠죠, 사단이. 전도하지 마라. 전도 계속하면 또 어떻게 돼요? 요즘 우리 다락방 뭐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지 마라. 잘 생각해 보세요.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마귀가 원하는 거예요. 교회 가지 마라. 어쨌든 교회 못 가게 여러분 핑계대게 만들 거예요. 약속 있게 만들 수도 있고, 친구랑 놀러 가게 할 수도 있고, 주일날 아, 교회 와야 되는데, 아, 친구랑 놀러 가고 싶은데. 우리 기업인은 여기서 좀 많이 자유롭지 못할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보다 더. 왜냐? 목사님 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가장 축복된 시간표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면은, 계속 교회에 나오다 보면은 뭐 들어요? 복음 들어요. 하나님 말씀, 복음을 듣다가 보면은 내가 은혜 받게 돼 있어요. 은혜 받으면은 전도하지 말래도 전도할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 보고 친구들한테 전도해라면 할 수 있어요? 자신 없죠. 못하겠죠. 근데 은혜 받으면 할 수 있어요.
오늘 주일 마치고 점심때 친구들하고 엄청 맛있는 떡볶이집을 갔어요. 떡볶이 좋아하잖아요. 친구한테 얘기해요, 안 해요? 얘기하잖아요. 그 집 떡볶이 맛있다고. 거기 가서 먹자고. 그 집 맛있다고. 내가 맛봤기 때문에, 내가 그 집이 맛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예요. 내가 받은 복음, 내가 받은 은혜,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전도예요. 그 사람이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은 꾸미는 자가 아니라, 증인은 못 본 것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증인은 내가 체험한 것을 말하는 사람이 증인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증인되어야 돼요. 진리 안에서 증인되어야 돼요. 말씀 안에서 증인으로 설 수 있어야 돼요. 체험한 증인. 저는 부산에 살다가 왔어요. 부산에 대해서 여러분보다 더 정확하게, 더 자세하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 거기서 살다 온 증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충주로 이사 온 지 몇 개월 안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보다 충주에 대해서 모를 수도 있어요. 저는 아직 충주에 무슨 동이 어디에 있는지 아직 잘 몰라요. 제가 사는 곳만 알아요. 그리고 여기 연수동 쪽만 알아요. 왜냐, 요거 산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산 증인들이잖아요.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왜냐? 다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이 증인인 거예요. 모르는 것을 말하려고 하면요, 꾸미게 돼 있고 거짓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체험한 것을 말하면요, 담대하게 말할 수 있어요.
아멘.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증인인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우리 중고등부 목표가 뭐냐? 증인되는 거예요.
아멘.
학업의 증인, 친구들과 관계 속의 증인? 아니, 그리스도의 증인, 복음의 증인, 말씀의 증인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누구의 소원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소원이 있겠죠. 마귀 소원이 있었다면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 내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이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 증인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내가 증인되는 거예요. 진리 안에 거하다 보면요, 나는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진리 안에 거하면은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진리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은, 복음 안에 거하면은 나는 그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제자 되는 것은 힘든 것이 아니에요. 말씀 안에만 있으면 돼요. 복음 안에만 있으면은 우리 렘넌트 모두가 다 제자인 거예요. 목사님의 제자, 전도사님의 제자, 선생님의 제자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말씀의 제자가 돼야 돼요. 왜 목사님의 제자, 전도사님의 제자, 선생님의 제자가 되면 안 됩니까? 물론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야 돼요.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의 제자가 되면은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어요. 잘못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만은, 하나님만큼은, 말씀은 잘못된 길로 여러분 인도할 수 없어요. 저와 선생님과 목사님이 실수로 여러분을 잘못된 길로 가르칠 수도 있어요. 복음을 놓쳤을 때, 말씀을 놓쳤을 때, 그럴 일은 별로 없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말씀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정확한 길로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돼요. 진리 안에서 제자가 되어야 돼요. 말씀 안에서 제자가 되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요, 이삼칠 오천 종족을 마음에 품는 자예요. 저는 아직 복음이 뭔지도 잘 못 깨닫겠는데 어떻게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마음에 품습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죠. 아니요. 할 수 있어요. 내가 교회 안에 꾸준히 있고 그 속에서 복음을 계속 듣게 돼 있어요. 우리 교회 떠나지 않는 이상 복음 계속 듣게 돼 있어요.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밖에 말 안 하잖아요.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밖에 말 안 해요. 복음밖에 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은혜 받게 돼 있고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단계를 뛰어넘어갈 생각하지 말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중고등학교 때, 청소년 때에 내가 어떤 은혜를 받을 것인가, 그것만 고민하시면 돼요. 렘넌트 때에 받을 은혜가 있고 응답이 있어요. 여러분 때 받아야 될 응답과 그 은혜가 없으면요, 청년의 시기 가면 힘들어요. 대학생 가면 힘들어요. 청소년 때 복음이 깨달아지지 않고 은혜를 놓친 자가 대학생 가면요, 교회 안 나오고 항상 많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청소년 시기 때 이 복음에 분명한 답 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갈등하지 않고 대학 시절, 청년의 시절, 장년의 시절을 가기 원해요. 청소년 때 받은 그 은혜가 나를 평생을 이끌고 갈 수 있어요. 나를 평생을 인도해 갈 수 있어요. 여러분이 결단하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정말로 내가 청소년 때 참된 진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중고등학생 시절 때 정말 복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진짜 기도해 보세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진리 안에 있는 렘넌트라고 했어요. 세상의 진리가 아닌 그리스도의 진리예요. 복음의 진리예요. 그 진리 안에 있을 때에 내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정말 진리 속에서 참된 행복을 발견하고 누리는 그리스도의 제자 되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 안에 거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시고 참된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며 나를 인도하며 나와 동행하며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렘넌트 때에 중고등학교 시절에 정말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갈등하지 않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언약을 나에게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아멘.
말씀 따라갈 때 가장 행복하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일을 돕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많은 중직자들이 정말 은혜 가운데서 우리 렘넌트를 놓고 기도하며 돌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